안녕하십니까? 김형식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는 아, 여러분들을 처음 보는 시간입니다. 아, 여러분들 모두에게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시기를 아, 바랍니다. 아, 계속 창세기 강해를 아, 하겠습니다. 오늘은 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에, 십구 절 이하에서 그 이삭의 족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십오 장 십구 절부터인데, 이삭은 사십 세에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리브가는 밧단 아람의 아랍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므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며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그 아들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이럴 경우에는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두 국민이 네 태중에 있구나. 두 민족이 네 복중에서부터 나누이리라. 이 족속이 저 족속보다 강하겠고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더라. 그 해상 기한이 찬즉 태에 쌍둥이가 있었는데 먼저 나온 자는 붓고 전신이 털옷 같아서 이름을 에서라 하였고 후에 나온 아우는 손으로 에서의 발꿈치를 잡았으므로 그 이름을 야곱이라 하였으며 리브가가 그들을 낳을 때에 이삭이 육십 세였더라. 예. 먼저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라는 예, 말씀입니다. 항상 반복하지만은 이 족보 혹은 계보, 톨도트라는 어, 이 말은 명사는 아이를 낳다라는 얄라드라는 어, 동사에서 온 어, 명사형입니다. 그래서 아이를 낳았으니까 부모가 아이를 낳으면 또 아이가 자라서 또 손자를 놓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족보 혹은 계보 이런 뜻이 나왔습니다. 제일 먼저 나온 것은 창세기 이 장 사 절에 하늘과 땅으로부터 나아진 것, 하늘과 땅으로부터 태어난 것은 이러하니라 하면서 아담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 오 장 일 절에 아담의 계보의 책은 이러하니라 하면서 책을 언급을 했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나중에 얘기할 기회가 있겠습니다. 예, 아담, 아담의 후손들을 얘기하고 있죠. 창세기 육 장 구 절에는 노아가 낳은 것들은 이러하니라. 즉 노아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그렇습니다. 창세기 십 장 일 절에 노아의 세 아들 셈, 함, 야벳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십일 장 십 절에 좁혀서 셈의 족보 후손은 이러하니라. 십일 장 이십칠 절에 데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여기서 아브라함과 하란과 나홀이 나옵니다. 그리고 한참 건너뛰어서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죽고 난 뒤에 창세기 이십오 장 십이 절에 이스마엘의 족보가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창세기 이십오 장 십구 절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근데 이스마엘의 족보와 비교를 해보면 사라의 여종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낳은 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이렇게 해서 구분을 했어요. 이삭은 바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이렇게 했고, 이스마엘에 대해서는 하갈이 먼저 나옵니다. 물론 원문에는 약간 다릅니다. 그렇지만 어찌됐든 사라의 여종 하갈의 아들이란 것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이 톨도트라는 혹은 톨레도트, 족, 뭐뭐의 족보라고 할 때는 앞에 것을 요약하고 아버지에 대해서 요약 정리하는 거예요. 그리고 실상은 그 뒤에 자녀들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것입니다. 예, 자세히 보시면, 보시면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삭은 창세기에 열 번의 족보 얘기가 나온다 그랬죠. 그 중에 여덟 번째 나온 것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두 번밖에 남지 않았어요. 이 두 번은 바로 야곱의 족보인데, 예, 야곱의 아들, 큰아들 에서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그 다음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이렇게 나오겠죠. 음. 신약에서 이 톨도트라는 말이 제일 먼저 나옵니다. 게네세오스, 마태복음 일 장 일 절, 다윗과 아브라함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라. 옛날 번역에는 세계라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참 어렵게 느껴졌어요. 어, 족보입니다. 족보. 근데 다윗이 먼저 나와요. 그 다음 누가복음 삼 장에 예수님의 족보가 다른 측면에서 나오는데, 뭐 이 시간에는 전부 다 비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의 세례 그 후에 나오는 언급입니다. 세례 시에 하나님 뭐라 그랬습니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해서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가 어떤 역할을 할지 시편 이 편과 이사야 오십이 장, 오십이 장 종의 노래, 시편 이 편은 왕의 취임식이죠. 그 두 가지를 합하여서 이 족보 속에 보여주고 있고, 예수님으로부터 거꾸로 올라가서 누가복음 삼 장 삼십팔 절에는 그 위는 에노스요, 그 위는 셋이요, 그 위는 아담이요, 그 위는 하나님이라. 이렇게 해서 예수님의 근원이 하나님이란 것을 얘기할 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의 근원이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여기에 밝혀놓고 있습니다. 이것은 즉 창세기 이 장 사 절, 이것들이 하늘과 땅으로부터 태어난 것들이다. 즉 아담을 얘기하려고 하고자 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를 하늘과 땅으로부터 태어난 것, 이 톨도트입니다. 그 다음 어, 이삭과 리브가의 기도가 나오는데, 이수, 아, 이삭과 리브가가 결혼을 했죠. 이삭은 어, 요즘 말로 하면 노총각이에요. 마흔 살. 예. 마흔 살 넘은 분들 소망을 가지십시오. 예. 이삭도 마흔 살에 결혼했습니다. 근데 결혼을 했는데 이십 년 동안 아이가 없는 거예요.
늦게 결혼했는데 또 아이가 없으니까 걱정되죠. 이삭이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여기 나옵니다. 예. 이때 아내 리브가가 임신했다는 것입니다. 이십일 절 보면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하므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니. 근데 또 리브가는 어, 이삭이 기도빨이 너무 셌는지 쌍둥이를 임신했어요. 근데 이 아이들이 그의 태 속에서 서로 싸우는지라 그가 이르되 야, 이거 어떻게 하나, 내가 어찌할꼬 하고 가서 여호와께 묻자온대. 그 다라시라는 말인데 해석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렇게 물었다는 뜻이에요. 뭐 아무튼 그것도 기도죠. 그래서 이삭의 기도가 나오고 또 리브가의 기도가 나옵니다. 그러면서 여호와께서 두 국민이 너희 태중에서 있고 서로 싸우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우리가 뭐 간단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특별히 연초니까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이 만약에 있다면, 여러분들 연초지만은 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뭐 새해 희망을 가집시다, 그렇게 한다고 <laughs> 희망이 생기는 게 아니에요. 예. 중요한 것은 내 힘으로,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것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아주 중요한 원리입니다. 제가 뭐 이걸 가지고 몇 시간 동안 설교하고 그러진 않겠습니다. 그러나 저는 평생 동안 살면서, 특별히 목회하면서 기적 같은 말도 못하는 그런 체험들을 하고 지금도 하고 있어요. 사실상 제 그 삶의 내용을 속속들이 다 얘기한다면 여러분들이 아마 기절초풍할 것입니다. 한마디로 기도로서 하나님의 기적으로 사는 삶이에요. 그래서 저는 기도를 굉장히 강조합니다. 뭐 제가 헬라어 히브리어하고 뭐 이렇게 까다롭게 성경을 해석하고 그러지만은 기도를 중요시 여기는 사람이에요. 어떨 때는 하루에 열 번씩 예배드리면서 기도해요. 그래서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이 정말 기도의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원리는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은 때로, 아니 대부분의 경우에 있어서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대부분이라는 것입니다.
당연하죠. 피조물인 우리가 어떻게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한 엄마 뱃속에서 두 쌍둥이가 있는데 서로 싸우고 있는데 나중에 보니까 두 민족의 조상들이 싸우는데 뭐 동생이 형보다 낫다, 형이 종노릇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순서대로 가는 게 좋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게 많아요. 예. 뭐 리브가는 그것을 어떻게 알았고, 뭐 물론 어떤 감지했겠죠. 어, 뱃속에서 막 전쟁이 나니까 꿈틀꿈틀하고 그러니까. 예. 그 저 임신하면 아기가 뛰노는 그것을 엄마는 느끼잖아요. 그죠? 근데 그것이 너무, 너무 심한 거야. 이거 어떤 일이냐고 물어보니까 하나님이 그 말씀을 하신다 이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도저히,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이것이에요. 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이야. 그러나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보고 순종하면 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일은 그거예요. 예. 때로 더 많은 경우 우리는 이 땅에 사람, 사람들 있죠. 여러분 아버지 마음 다 압니까? 여러분 남편 마음 다 알아요? 저는 아내 마음 다 몰라요. 죄송하지만. 그리고 여러분 회사에 나가면 씨이오의 마음 다 압니까? 씨이오의 고민이 무엇인지, 계획이 무엇인지, 그가 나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 만약에 씨이오에게 찍히면 어떻게 됩니까? 뭐 한 해 못 넘기죠. 예. 이 사람의 마음도 다 알 수 없는데 하물며 창조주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 이런 것을 우리가 다 알아야 된다. 택도 없습니다. 이거는 신비예요, 신비. 예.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아래에 성경 말씀이 예, 그것을 증거를 하는데 제가 읽어드리기만 하겠습니다. 음, 하나님의 언약이란 차원에서 이걸 읽는데 그냥 읽지 말고 하나님 왜 이래 했을까? 이건 왜 이럴까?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언약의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생각을 하시고 이것을 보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우선 말라기 일 장 이 절에서 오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제일 마지막에 있죠. 그죠? 예. 어, 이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그렇게 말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했습니까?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주님 언제 날 사랑했어요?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면 당연히 장자권을 이어받아야죠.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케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그 이해가 안 가죠. 뭐 야곱을 사랑하는 건 좋은데 에서를 미워했다. 하나님이 누구를 미워한다. 저, 좀 약간 낯이죠. 이건 언약적인 용어예요. 여러분들 주변에 예쁘고 내 마음에 드는 처녀들이 많어. 다 내 아내로 삼을 수 있습니까? 그 중에 내가 생각하기에 가장 합당하고 내 마음에 드는 사람 한 사람을 선택하는 거죠. 선택하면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한다는 거예요. 가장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가 선택을 받을 줄 알았는데 선택받지 못한 여인은 어떻게 생각하겠어요? 아, 저 남자가 날 미워하는 것보다, 이렇게 오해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결혼과 언약, 하나님과의 관계의 언약 관계의 표현이 이렇다는 것입니다. 즉 히브리적 관용구예요. 나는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의 산들을 황폐하였다. 에돔은 말하기를 우리가 무너뜨림을 당하였으나 황폐된 곳을 다시 쌓으리라. 내가 내 마음대로 하겠다는 거예요. 내 뜻대로 한번 해보겠다는 거죠. 나 만군의 여호와는 여호와는 이르노라. 그들은 쌓을지라도 나는 헐리라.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 악한 지역이라 할 것이요 여호와의 영원한 진노를 받은 백성이라 할 것이며 너희는 눈으로 보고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 지역 밖에서도 크시도다. 이걸 보면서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뭐 저와 여러분들 다 이해 못합니다. 그렇지만은 여기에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도다라는 말의 뜻을 히브리 관용구요. 또 제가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것을 들으시면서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신명기 칠 장에 있는 말씀을 한번 또 보겠습니다. 신명기 칠 장 육 절에 육 절 이하에 너는 여호와 네 하나님의 성민이라. 거룩한 백성이라 이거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택하셨나니. 선택했다 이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다만 너희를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또는 너희 조상에게 하신 맹세를 지키려 하심으로 말미암아, 즉 아브라함의 언약, 다윗의 언약이잖아요.
자기의 권능의 손으로 너희를 인도하여 내시되 너희를 그 종되었던 집에서 애굽 왕 바로의 손에서 속량하셨나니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라. 그를 사랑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그 언약을 이행하며 인애를 베푸시되 그를 미워하는 자에게는 당장에 보응하여 멸하시나니 여호와는 자기를 미워하는 자에게 지체하지 아니하고 당장에 그에게 보응하시느니라. 그러나 말이죠, 하나님이 당장에 보응 안 할 수도 있어요. 말씀 이렇게 했는데, 예, 하나님이 보응이 꼭 하늘에 벼락 떨어지는 것만은 아닙니다. 제가 어떤 사람에게 성경 공부를 하자고 해서 하려고 그랬는데 성경 공부를 보이콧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저주예요. 하나님 말씀 배우기를 기뻐하지 않은 그 자체가 하늘에서 하나님의 벼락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알고 있어야 깨달아야 돼요. 예. 그 다음 로마서 구 장 일 절에서 삼십삼 절인데 상당히 깁니다. 그렇지만 제가 최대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 그들에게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상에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피하질 것으로 그 피하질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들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내 씨라 불리리라 하였으나 하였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시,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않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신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예, 제가 이미 설명했죠. 그런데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하나님께서 불의가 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모세에게 이르시되 내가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길 자를 불쌍히 여긴다. 하나님의 뜻이다 말입니다. 예.
여기 뭐 계속 보면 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어찌 그래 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예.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지 못할 그런 것들이 많이 있다 이 말입니다. 예. 예레미야서에도 보면 그 하나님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데리고 토기장이 집에 가보라 그랬거든요. 토기장이가 토기를 만들다가 마음에 안 들면 다 부숴버려요. 그리고 자기 마음에 드는 것은 또 이렇게 딱 이렇게 가공을 한단 말입니다. 그것을 보면서 하나님이 예레미야의 선지자, 선지자에게 토기장이가 자기가 만든 토기를 깨뜨릴 수도 있고 그냥 만들 수도 있는데 그런 권한이 토기장이에게 없겠느냐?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온 우주 만물을 다 만들고 인간도 내가 만들었는데 내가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하는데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너희들이 뭐라고 말할 수 있느냐? 그 얘기예요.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이제 애들이 크니까 우리 손자 얘기예요. 엄마 잔소리 하지 마 하더래요. 그래 놔놓고 안 해갖고 지금 낭패를 당했어요. 인간이 그렇다니까요. 예. 그 다음 에베소서 일 장 뭐 잘 알죠. 어, 일 장 삼 절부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살아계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는 그가 모든 지혜와 총명을 우리에게 넘치게 하사 그 뜻의 비밀을 우리에게 알리신 것이요 그 기뻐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때가 찬 경륜을 위하여 예정한 것이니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모든 일을 그의 뜻대로 결정하시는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곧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함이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라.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로 말미암아 주 예수 안에서 너희 믿음과 모든 성도를 향한 사랑을 나도 듣고 내가 기도할 때에 기억하며 너희로 말미암아 감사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기를 구하노라. 하나님이 그 놀라운 은혜와 능력 만세전에 예정하시고 택하셨다. 누가 거기에 의의를 달 수가 있습니까? 예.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 인간을 친히 자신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무한히 크시고 우리 인간이 다 알고 다 측량할 수 없는 분입니다. 신비한 섭리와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시죠. 우리는 다만 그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찬양하고 감사하고 기도하고 순종할 뿐입니다. 다시 로마서 십일 장을 한번 또 보겠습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풍성하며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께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에게만 영광이 있고 하나님의 뜻, 주기도문 이런 거 나오잖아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고 다만 아버지 하나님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이것이 키입니다. 신앙의 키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